이딴 거에 수십억을 들여서 오토바이 소음기나 개발할 것이지. 이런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와, 오토바이 소음기도 좋고 자동차 소음기도 좋아요.
네.
우리가 이제 빠른 차가 지나가다 보고 경주용 차 같은 거 지나가다 보면 옆에서 부르릉 소리 들리지 않습니까?
어, 그쵸, 그쵸.
운전하는 사람 신나겠지만 옆에 있는 사람도 얼마나 짜증이 나요. 한번 짜증날 때.
깜짝 놀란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에요.
그리고 우리가 고속열차를 예전에 시험을 했을 때 어, 옆에 있는 뭐 축사라든지 그 민간에 있는 분들은 아마 굉장히 또 힘들었을 거예요. 그런 소리가 굉장히 큰 것들이 되면은 우리들 한 번 타는 거지만 그분들은 계속 그런 소리를 들어야 되는 거고, 운전하는 사람이 옆에서 고속열차 지나가다 펑펑펑 소리 듣는다면 우리 그런 고속열차가 굉장히 사람의 편의성을 주기 위해서 만든 것이지 고통을 줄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런 연구를 수십억이 들고 수백억이 들더라도 역시 우리가 편안하고 쾌락성을 갖고 안전하고 그런 편안한 삶을 위해서는 꼭 개발을 해야 되고 필요로 하는 그런 장치 중에 하나입니다.
어. 아, 네, 좋습니다.